안녕하십니까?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과거의 도시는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생겨난 집과 도로가 전부였지만 현재의 도시는 사람들의 니즈를 파악하여 보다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쾌적한 환경과 생활에 필요한 인프라, 가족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하는 욕망이 반영되어 만들어진 도시가 바로 신도시입니다. 오늘은 일기 신도시를 대표하는 분당과 일산을 비교하고 현재 각 도시가 대한민국에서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는지 도시연구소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신도시의 시작은 무허가 판자촌 철거민의 이주 정착지로 개발된 광주 대단지가 그 시작입니다. 그 다음 서울특별시에서는 여의도와 강남, 목동과 상계 신시가지가 조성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신도시 주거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남긴 것은 바로 일기 신도시입니다. 일기 신도시는 대한민국 신도시의 대명사로 천당 위의 분당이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매력적인 주거지였습니다. 분당, 일산, 평촌, 산본, 중동 등 오 대 신도시는 오십 점 일 제곱킬로미터 면적에 이십구만 이천 호의 주택을 공급하여 백십육만 팔천 명을 수용하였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오 년 당시 수도권 인구의 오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로 당시 폭등하던 주택 가격 안정에 많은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 중 분당과 일산은 규모에서나 인지도 면에서 일기 신도시를 대표하는 도시입니다. 일기 신도시 중 가장 면적이 넓은 분당 신도시는 제이의 강남이라는 것이 지역의 자랑거리입니다. 강남 접근성이 뛰어나고 중산층 이상이 선호하는 중형 이상 아파트 위주로 공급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의 기준으로 봐도 교통, 주변 인프라, 녹지 환경까지 모두 다 갖춘 도시입니다. 일산 신도시는 사백칠십일만 평의 면적에 아파트 사이의 간격을 넓히고 이십 층 이상의 고층보다는 이십 층 이하의 중저층 아파트와 연립주택 위주로 조성되었습니다. 일기 신도시 중 녹지 비율, 단독주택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입니다. 같은 시기에 비슷한 목적을 가지고 건설된 두 도시의 현재는 어떨까요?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분당 신도시 아파트 평균 실거래가는 십이억 육천만 원이었습니다. 이에 반해 일산 신도시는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된 분당과 일산 아파트의 평균 거래가격 차이는 무려 칠억 원이나 차이가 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분당과 일산 신도시 개발 당시 분양가는 삼십이 평형 기준으로 오천육백만 원 정도로 거의 비슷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분당의 시범 우상아파트의 경우 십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일산 강촌마을 우방아파트는 이천이십이 년 최고가 칠억 칠천만 원이었습니다. 일기 신도시의 대표 도시인 분당과 일산의 운명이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게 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분당과 일산은 교육, 공원, 쇼핑 등 각종 편의시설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두 도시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양질의 일자리 유무입니다. 분당은 판교를 개발하면서 이천육 년 이십만 평 규모의 판교 테크노밸리를 조성하였습니다. 저렴한 분양가로 강남 테헤란로에 있던 벤처기업 유치에 나섰고, 그 결과 천여 개의 기업이 입주하며 한국의 대표 벤처밸리로 성장하였습니다. 현재도 안랩, 한글과 컴퓨터, 포스코 아이씨티, 다음, 카카오, 엔씨소프트, 넥슨 등이 입주해 있습니다. 분당 정자동 일대에도 네이버와 두산그룹, 현대중공업 알앤디 센터가 입주했거나 입주할 예정입니다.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수원, 동탄, 평택, 천안으로 이어지는 삼성전자 벨트도 분당의 주거 수요를 늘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몰리면서 분당 수서 고속화도로, 용인 서울 고속도로, 서울 세종 고속도로, 신분당선, GTX 등의 교통망도 발달하였으며 교통망이 개선되면서 다시 기업과 사람이 몰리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일자리 등 자족 기능이 부족한 일산은 판교 테크노밸리를 벤치마킹한 일산 테크노밸리 조성 공사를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했습니다. 이십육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일산 테크노밸리는 바이오, 메디컬, 미디어와 콘텐츠 분야 등 혁신적인 기업 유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산 테크노밸리는 판교에 비해 십오 년이나 뒤에 건설되는 것입니다. 판교의 성공에 자극받아 경기도 여러 도시에서 테크노밸리가 들어서고 있어 성공을 보장받기 힘들며 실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일산 신도시는 일자리 부족 이외에도 공급 문제에서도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삼송지구, 향동지구, 원흥지구, 지축지구, 덕은지구 등 새로운 택지지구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도로, 전철 등 인프라를 확장시키지 않으면 교통난은 더욱더 가중될 전망입니다. 일산은 서울 접근성도 분당에 비해 매우 열악합니다. 자유로는 항상 정체를 보이고 있는 데다 지하철의 접근성도 분당에 비해 많이 불편한 편입니다. 하지만 일산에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 예정인 GTX가 일산과 서울역을 십사 분에 이어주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GTX 역사가 들어서는 킨텍스 주변에 위치한 킨텍스 원시티 삼십오 평형이 이천이십일 년 십칠억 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킨텍스 원시티는 이천십구 년에 완공된 새 아파트로 GTX 기대감이 반영돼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현재의 가격 차이가 미래까지 이어질까요? 일산과 분당은 입주 삼십 년을 맞아 재건축 리모델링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재건축은 일반적으로 용적률이 백팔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일기 신도시의 평균 용적률을 살펴보면 중동 신도시 이백이십육 퍼센트, 산본 신도시 이백오 퍼센트, 평촌 신도시 이백사 퍼센트, 분당 신도시 백팔십사 퍼센트, 일산 신도시 백육십구 퍼센트로 일산 신도시가 다른 신도시에 비해 용적률이 큰 차이로 낮아 사업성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현행법상 일기 신도시는 주거지역 법정 상한선보다 낮지만 각 지방자치단체가 도시 과밀을 막기 위해 만든 지구단위 계획의 용적률 제한에 걸려 가구수를 늘리는 것은 현실적으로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모델링 사업이 현실적인 선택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은 건물을 허물고 다시 공사를 해야 하는 재건축과 달리 기본 골조를 유지한 채 진행하기 때문에 사업기간이나 공사비 측면에서 매우 유리한 사업입니다. 분당은 총 여섯 개 단지, 일산은 총 네 개 단지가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입지가 좋은 분당이 용적률이 낮아 재건축 사업성이 좋은 일산보다 미래가치가 훨씬 더 높아 보이지만 GTX 개통으로 인한 일산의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오늘은 일기 신도시를 대표하는 분당과 일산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